입니다. 시편 사십이 편 일 절부터 십일 절의 말씀입니다. 시편 사십이 편 일 절부터 십일 절의 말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하나님이여, 사슴이 시냇물을 찾기에 갈급함 같이 내 영혼을 내 영혼이 주를 찾기에 갈급하나이다.
내 영혼이 하나님 곧 살아계시는 하나님을 갈망하나니 내가 어느 때에 나아가서 하나님의 얼굴을 배울까.
사람들이 종일 내게 하는 말이 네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하오니 내 눈물이 주야로 내 음식이 되었도다.
내가 전에 성의를 지키는 무리와 동행하여 기쁨과 감사의 소리를 내며 그들을 하나님의 집으로 인도하였더니 이제 이 일을 기억하고 내 마음이 상하는도다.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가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내 하나님이여, 내 영혼이 내 속에서 낙심이 되므로 내가 요단 땅과 헤르몬과 미살산에서 주를 기억하나이다.
주의 폭포 소리에 깊은 바다가 서로 부르며 주의 모든 파도와 물결이 나를 휩쓸었나이다.
낮에는 여호와께서 그의 인자하심을 베푸시고 밤에는 그의 찬송이 내게 있어 생명의 하나님께 기도하리로다.
내 반석이신 하나님께 말하기를 어찌하여 나를 잊으셨나이까? 내가 어찌하여 원수의 압제로 말미암아 슬프게 다니나이까 하리로다.
내 뼈를 치르는 칼같이 내 대적이 나를 비방하여 늘 내게 말하기를 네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하도다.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나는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 하나님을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이 시간 말씀을 받습니다. 하나님의 생명의 말씀을 받을 때 간절함으로 받을 수 있도록 은혜 가운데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인사 나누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오늘 졸리지 않도록 최선을 다해 설교를 하겠습니다. 인사 나누겠습니다. 내 영혼아. 저, 저한테 하지 마시고요. 이렇게 내 영혼아 따라합니다. 내 영혼아. 뭐라 그래요? 영혼이? 들어본 적 있어야지.
내 영혼이 <laughs> 내 이 음성을 들어본 적 있어요. 얘가 뭐라고 대꾸를 할 텐데. 다시 한번 합니다. 진심을 담아서 내 영혼아. 이맘때쯤 안산에서 지하교회에서 사역할 때 장마가 있었습니다. 비가 진짜 허벌나게 엄청 왔습니다. 비가 조금 올 때는 상관이 없는데 비가 많이 오면 성전에 빗물이 들어와 찼습니다. 성전이 이렇게 판판한 것이 아니라 조금 이렇게 경사가 져서 경사진 부분부터 물이 차오르는 것이 막 보일 정도였어요. 제가 그때 개척을 하면서 무려 거금 삼천만 원이 넘는 돈으로 성전 리모델링을 싹 했습니다. 와보신 우리 성도님들이 계시잖아요. 그러니 이 성전이 이 목사한테 얼마나 귀하겠습니까? 쓰레받기 혼자서 물이 차서 넘칠 거 막 쓰레받기로. 근데 도저히 감당할 수가 없는 거예요. 에이, 모르겠다. 낙심한 채 포기한 채 그냥 방송 장비만 물에 안 묻으면 되겠지 하고 모든 거 포기하고선 그냥 이렇게 성전 의자에 앉아서 찬양을 했습니다. 그때 찬양했던 곡이 아무도 예배하지 않는 곳에서 주를 예배하리라. 아무도 찬양하지 않는 그곳에서 나 주를 찬양하리라. 이렇게 하나님께 찬양을 드렸습니다. 이렇게 찬양하고 얼마나 지났을까요? 보니까 빗물이 차오르지 않는 것입니다. 밖에 나가보니 비가 그쳤어요. 하나님께 감사했죠. 하나님, 이 성전이 이 목사에게 얼마나 소중한 줄 아심으로 이 성전을 지키고자 했던 저의 마음이 하나님께 상달이 되었으므로 비를 그쳐주심에 저는 감사를 드렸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소중한 것들을 지키고 싶어 합니다. 어떤 것을 지키고 싶어 한다고요? 목사에게 성전보다 소중한 게 무엇이 있겠습니까? 우리 성도님들에게 소중한 것은 다 다를 것입니다. 그것이 건강일 수도 있고요, 우리의 자녀들일 수도 있고요, 우리의 사랑하는 그 무엇일 수도 있고요, 그것이 돈일 수도 있습니다. 우리는 소중한 것을 잘 지키려고 힘을 씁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들이 무엇보다도 지켜야 할 것은 우리의 마음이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요? 마음은 생명의 근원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잠언 사 장 이십삼 절 다 같이 합니다. 시작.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아멘. 그럼 성도 여러분, 우리가 지켜야 하는 마음은 도대체 어떤 마음이겠습니까?
우리가 지켜야 하는 마음, 이 생명의 근원이 마음에 있어서 마음을 지켜야 하는데 우리가 지켜야 하는 마음은 어떤 마음이겠습니까? 일 번 사단이 좋아하는 마음, 이 번 하나님이 좋아하는 마음. 어떤 마음이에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마음입니다. 근데 마음을 지키는 일이 쉬워요, 어려워요? 겁나게 어려워요. 누구의 말 한마디에 내 마음은 천국과 지옥을 왔다 갔다 합니다. 그냥 말 한마디일 뿐이에요. 근데 내 마음이 기분이 팍 상해버려요. 어떤 환경에 의해서 우리의 마음을 빼앗길 때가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우리는 늘 마음을 지키지 못해 감정이 상해서 폭력적인 언어가 함께 나가고요. 아주 상대방을 기분 나쁘게 말하는 표정도 아무런 필터링 없이 그냥 나갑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마음을 지키는 비결을 하나님께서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무엇을 가르쳐주고 있다고요? 마음을 지키는 비결. 본인 스스로 생각할 때, 아, 나는 마음을 잘 지키지 못해서 막 화가 여기서 불쑥불쑥 나오고 기분의 감정이 기복이 심하고 이래서 그 누군가에게 불편함을 주는 줄도 모르고, 오늘 이러한 성도들에게 하나님께서 마음을 지키는 비결에 대해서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이 시편은 다윗이 지었습니다. 성도 여러분, 다윗하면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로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왕으로 기름 부어 세우셨습니다. 그런데 이 다윗에게 정말로 아픈 손가락이 하나 있었는데 셋째 아들, 그 이름은 압살롬이었습니다. 이 다윗의 아들 압살롬, excellent, 너무나 태어난 게 너무나 예쁘고 아름다워서 잘생겨서 excellent라고 이름을 지었어요. 제가 전에 한번 설교했죠. 이 excellent가 압살롬, 매우 뛰어난 이런 뜻입니다. 자기 자식이 얼마나 잘생기고 얼마나 귀했으면 뭐 다 이쁘고 귀하죠. 이름을 excellent, 뛰어난 압살롬이라고 이름을 지었습니다. 그런데 이 압살롬이 다윗 왕의 왕좌를 노렸습니다. 아버지만 없으면, 아버지만 죽으면 이 이스라엘의 왕이 내가 되어줄 텐데. 그래서 이 압살롬은 사람들을 모으고 군사들을 모아서 반란, 난을 일으켰습니다. 쿠데타를 감행했습니다. 이 소식을 듣고 아버지인 다윗 왕은 예루살렘에서 처참한 모습으로 피난길에 올라야만 했습니다. 성도 여러분, 황급히 신발도 제대로 신지 못하고 머리를 풀어헤친 채 잠옷바람으로 예루살렘에서 황급히 도망쳐 나오는 다윗 왕의 모습을 보고 사람들은 비웃었습니다. 정말 자신 농사 하나 잘 졌네. 한 나라의 왕이면 뭐하고 하나님 마음에 합한 자면 뭐해. 아들이 아버지 죽이고 왕이 되려고 칼을 휘두르고 있다고. 그 다윗 아버지가 아들을 피해서 지금 도망가고 있다고. 저 모습을 보라고. 사람들은 조롱하며 비방했습니다. 네 하나님이 어디 있냐고. 네가 그렇게 하나님 하나님 찾더니 꼴 좋다. 네 하나님이 도대체 살아있으면 너와 함께하면 네가 지금 이렇게 어려운 가운데 있겠냐고. 이러한 모든 것들이 다윗 왕이 귀에 들렸습니다. 자, 삼 절입니다. 다 같이 합독합니다. 시작.
사람들이 종일 내게 하는 말이 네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하오니 내 눈물이 주야로 내 음식이 되었도다.
성도 여러분, 이해되십니까? 사람들이 왕에게 하는 말이 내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이 말이 너무나 마음이 아픈 거예요. 그래서 다윗은 눈물을 흘릴 수밖에 없어요. 눈물이 음식이 되었습니다. 십 절입니다. 다 같이 합독합니다. 시작.
내 뼈를 치르는 칼같이 내 대적이 나를 비방하여 늘 내게 말하기를 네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하도다.
성도 여러분, 지금 다윗이 이렇게 뼈아픈 고통을 당하는 것이 자식이 왕이 되고자 자신을 몰아서예요? 아니면 주변의 사람들이 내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하나님을 무시하고 하나님을 믿지 못하는 언어의 이 언행에 마음이 상 어떤 걸까요? 아들 압살롬 때문에 지금 마음이 상한 거예요? 아니면 주변의 사람들이 야, 네 하나님 어디 있어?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면 네가 이렇게 될 리가 있어? 이 말에 마음이 아프 어떤 것입니까? 어떤 거예요? 아, 그렇죠. 우리는 내 하나님이 어디 있어? 이 말에 기분이 상해 본 적이 없어서 잘 몰라요. 자식 새끼가 속삭일 때만 기분 나쁘고 화가 나지. 내 하나님이 어디 있어? 하나님이 살아계시면 이런 꼴을 당할 수 있어요. 이 말에는 우리는 화가 안 나고 마음도 안 상해요. 근데 다윗은 지금 많은 사람들이 비방하는 거예요. 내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고. 이 말에 눈물이 음식이 되었고 이 말에 뼈가 삭는 것 같이 아파하고 있다라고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어떤 말이에요? 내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나로 인하여 하나님이 이러한 사람들의 입방아에 오르내리락 하는 것 자체가 너무나 마음이 아픈 상태를 나타내고 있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지금 다윗 왕은 아들이 난을 일으켜서 예루살렘 왕궁을 버리고 도망자의 신사가 되었습니다. 사람들은 온종일 다윗을 입에 오르고 비방합니다. 이제 다윗은 끝났다. 다윗은 이제 하나님이 함께하지 않는다. 이 말에 다윗의 뼈가 삭아질 정도로 너무나 지금 마음의 상태가 아픈 것입니다. 이때 다윗 왕의 마음이 어땠을까요? 성도 여러분, 이 마음을 아들에게 배신당했고요. 그렇잖아요. 자식에게 버림받은 거예요. 백성들은 뒤에서 수근수근대고요. 아마 원고를 몇 번 고쳤는데 다윗의 이 마음의 감정 상태는 활화산이 터지기 직전의 마음이었을 것 같아요. 와, 부어, 부어 끓어오르는 거예요. 화가 나기도 하고 슬프기도 하고 괴롭기도 하고 부끄럽기도 하고 이루 말할 수 없는 이러한 수많은 생각들이 다윗의 마음을 사로잡았을 것입니다. 그런데 다윗은 자신의 마음을 지켜냅니다. 어떻게 지켜냈냐면 두 가지의 힘을 썼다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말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이 사람들의 말에 혹은 주변의 환경의 어려움에 마음을 지키지 못한다고 한다면 우리는 이 두 가지를 지키는 일에 힘써야 하는 거예요. 그것이 무엇입니까? 일 절 이 절입니다. 다 같이 합독합니다. 시작.
하나님이여, 사슴이 시냇물을 찾기에 갈급함 같이 내 영혼이 주를 찾기에 갈급하나이다. 내 영혼이 하나님 곧 살아계시는 하나님을 갈망하나니 내가 어느 때에 나아가서 하나님의 얼굴을 배울까.
지금 다윗의 마음 상태가 어때요? 하나님을 찾기에 갈급해 하고 있는 거예요. 다윗은 자신의 마음을 지키기 위해서 누구를 찾고 있어요? 하나님을 찾는 것입니다. 왜요? 하나님을 왜 찾아요? 하나님한테 쏟아부으려고. 어리석은 사람은 사람에게 쏟아붓습니다. 내 마음을 몰라줄 수 있냐고. 그러면 뭐만 일어나요? 뭐만 일어나요? 한 번도 그런 경험이 없으신가 보군요. 복밖에 안 나요?
화만 나고 더 싸움만 커집니다. 그런데 다윗은 자신의 마음을 지키기 위해 하나님을 찾습니다. 하나님을 찾은 후에 다윗은 이렇게 말합니다. 육 절부터 구 절입니다. 이것이 다윗의 마음을 하나님께 쏟아붓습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내 하나님이여, 내 영혼이 내 속에서 낙심이 됨으로 내가 요단 땅과 헤르몬과 미살산에서 주를 기억하나이다. 주님을 기억하는 거예요. 주의 폭포 소리와 같은 바다가 서로 부르며 주의 모든 파도와 물결이 나를 휩쓸었나이다. 낮에는 여호와께서 그의 인자하심을 베푸시고 밤에는 그의 찬송이 내게 있어 생명의 하나님께 기도하리로다. 내 반석이신 하나님께 말하기를 어찌하여 나를 잊으셨나이까? 내가 어찌하여 원수의 압제로 말미암아 슬프게 다니니까 하리로다. 하나님을 간절히 찾은 후에 이 다윗이 말합니다. 어찌하여 나를 잊으셨습니까? 어찌하여 원수들로 인하여 내가 고통 가운데 피해 다니고 숨어 다닐 수 있게 이렇게 만드셨습니까? 라고 하나님께 자신의 마음을 기도하며 아뢰었던 것입니다. 하나님, 내가 낙심이 되고 있습니다. 모든 것이 나를 향해 달려들고 있습니다. 반석 되시는 하나님, 왜 나를 원수의 압제로 인하여 고통 가운데 내버려 두십니까? 왜 나를 잊으신 것입니까? 라고 하나님께 자신의 마음을 토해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다윗은 정말 대단해요. 우리는 기분이 나쁘면 그 상대방에게 내가 받은 것에 몇 갑절을 돌려줘야 그나마 풀릴까 말까 한데, 다윗은 하나님을 간절히 찾습니다. 사슴이 무엇을 찾듯이 찾는데요, 시냇물을 찾듯이 하나님을 찾습니다. 그리고는 자신의 감정, 마음을 지켜내기 위해서 하나님께 토로합니다. 그리고는 두 번째, 자기 마음에게, 영혼에게 선포합니다. 오 절입니다. 다 같이 합독합니다. 시작.
낙심하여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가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십일 절입니다. 다 같이 합독합니다. 시작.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나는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 하나님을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아멘. 성도 여러분, 저를 보십시오. 지금 다윗은 마음이 상하고 낙심되고 불안하고 화가 나고 슬프기도 하고 어이가 없기도 하고 이러한 상황에서 하나님을 간절히 찾은 후에 하나님 앞에 토로합니다. 그리고는 두 번째로 자기 영혼을 타이릅니다. 따라합니다. 내 영혼아, 뭐라고 해요? 낙심하지 마라. 내 영혼아, 두려워하지 마라. 누구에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내 영혼아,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아멘. 하나님이 너를 도우실 것이다. 아멘. 그러니 나는 하나님을 찬양하리로다. 아멘. 이것이 다윗의 영성인 것입니다. 내 영혼아, 왜 불안해하는가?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하나님이 도우실 것이다. 아멘. 내 영혼아, 왜 낙심하는가? 자신의 영혼을 깨치며 하나님을 믿으라고 자신에게 타이르고 있는 것입니다. 다윗은 이렇게 자신의 영혼을 부르며 선포하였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린 이 광야의 길을 살아가는 것이 결코 쉽지 않음을 알고 있습니다. 우리를 어렵게 만들고 힘들게 만들고 기분 상하게 만드는 일이 셀 수 없이 일어납니다. 이러할 때마다 우리의 마음은 천국과 지옥을 왔다 갔다 요동칩니다. 기분이 상하고 누군가 나를 얕잡아 보면 자존심이 상합니다. 누군가가 괜히 이유 없이 미워 보이고 화가 날 때도 있습니다. 이러할 때 다윗과 같이 사람을 찾지 마시고 하나님을 갈급함으로 찾으시기 바랍니다. 그런 후에 뭐 해야 돼요? 그런 후에 뭐 해야 돼요? 내 영혼을 찾습니다. 따라합니다. 내 영혼아. 내 영혼에게 선포하시기 바랍니다. 뭐라고 선포하죠? 왜 불안해하는가? 왜 낙심해하는가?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하나님이 도우실 것이니 하나님을 찬양하라. 누구에게? 집사님, 이 어려운 가운데 있는데 잘 이겨내셔야죠. 기도하세요. 그게 아니에요. 먼저는 누가 누구에게? 내가 내 영혼에게 선포하는 겁니다. 영혼아, 두려워하지 마. 내 영혼아, 낙심하지 마. 내 영혼아, 하나님께 소망을 두어. 내 영혼아, 하나님을 찬양해. 아멘. 왜요? 하나님이 도우실 것입니다. 감정의 지배를 받지 마시고 생명의 근원 되시는 마음을 지켜 내시기 위하여 내 영혼을 기억할 수 있는 귀한 성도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내 영혼아, 두려워하지 마. 내 영혼아, 낙심하지 마. 내 영혼아, 환경을 보지 마라. 내 영혼아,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 하나님께서 너를, 나를 도우실 것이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내 영혼이 하나님의 손에 붙들림 바 되어질 수 있기를 간절히 바라시기를, 그렇게 선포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마지막 일 절 이 절입니다. 다 같이 합독합니다. 시작.
하나님이여, 사슴이 시냇물을 찾기에 갈급함 같이 내 영혼이 주를 찾기에 갈급하나이다. 내 영혼이 하나님 곧 살아계시는 하나님을 갈망하나니 내가 어느 때에 나아가서 하나님의 얼굴을 배울까.
성도 여러분, 사슴이 시냇물을 어떻게 찾기에 사슴이 시냇물을 찾는 것 같이 갈급함 같이 내 영혼이 주를 찾아야 한다라고 다윗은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까? 혹시 우리 성도님들 동물의 왕국에서 사슴이 물을 어떻게 찾는지 보셨습니까? 그러면 사슴이 죽을 때 어떻게 죽는지 아세요? 코를, 입을 땅에 이렇게 쳐박고 죽어요. 이렇게, 그렇게 죽어요. 이렇게. <laughs> 사슴은요, 몸에 열이 굉장히 많은 동물입니다. 그래서 물로 체온을 내리지 않으면 사슴은 죽어요. 물을 자주 마셔서 체온을 낮추는 거예요. 사슴은 후각이 너무나 뛰어나서요, 산 너머에 있는 물 냄새를 맡습니다. 자, 이게 사슴이 물을 마실 때가 있는데 주변에 물 냄새가 나지 않아요. 그럼 사슴이 어떻게 해요? 산을 넘어가야 돼요. 갈급한 거예요. 왜요? 저 물을 먹지 않으면 내가 어떻게 되는 거예요? 죽기 때문이에요. 광야나 건기에도 물이 귀하기 때문에 사슴은 목숨을 걸고 물을 찾아냅니다. 그래서 우리 가끔 다큐멘터리 보면 사자가 저기 물 옆에서, 호수 옆에서 이렇게 숨기고 있는데 사슴이 내려와서 물을 먹어. 거기서. 이런 바보 같으니라고. 우리는 그것도 모르고, 야, 거기 사자가 숨어있는데 거기서 물을 먹냐? 아니에요. 지금 사슴은 이 물을 먹지 않으면 죽어요. 그러니까 맹수가 숨어있는 것을 알면서도 늘 이렇게 눈을 떠면서 물을 이렇게 먹는 거예요. 물을 먹지 못해서 죽으나 맹수에게 잡아줘, 잡아먹지 죽으나 매한가지인 거예요. 사슴은 물을 먹지 않으면 살 수 없는 존재예요.
이처럼 다윗은 사슴이 목숨을 걸고 물을 찾는 사슴의 모습이 마치 자기의 모습과도 같다라는 거예요. 지금 다윗은 누구를 찾고 있어요? 하나님을 찾는 거예요. 하나님 없으면 나는 죽을 목숨이기에 다윗은 사슴이 시냇물 찾듯 하나님을 그렇게 갈급해하며 찾는 것입니다. 사슴에게 물이 생명의 원천이듯이 저와 여러분의 생명의 원천은 하나님이셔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을 갈급히 찾으셔야 합니다. 난 하나님 없으면 죽어, 이거예요. 난 하나님 없으면 내 마음조차 나는 내가 마음을 컨트롤할 수 없어. 나는 하나님이 없으면 내 입술에서 내 기분의 감정에 따라 아무런 말이나 막 나와. 가족에게, 자녀에게 상처를 줄 뿐이에요. 이런 그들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성도 여러분, 하나님을 찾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만나는 것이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다윗이 아들에게 버림받고 쿠데타로 왕좌를 빼앗기는 그 상황 가운데 사람들은 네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고 온종일 비방합니다. 이럴 때도 다윗은 하나님 앞에 원망하지 않습니다. 자신의 마음을 지켜낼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을 떠나면 정말 자신은 죽을 수밖에 없는 연약한 존재인 것을 알았기에 다윗이 이 어려움 가운데 살 수 있는 유일한 길은 하나님을 찾는 것입니다. 사슴이 시냇물 찾듯 다윗은 하나님을 찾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슴이 물이 없으면 죽는 것처럼 사슴은 물이 있는 곳이라면 사자가 있는 곳이라도 악어가 있는 곳이라도 가리지 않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을 만남으로 살 수 있음을 믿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하나님을 찾기 위해 얼마나 갈급함으로 나아가고 있습니까? 이것을 교훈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분명히 저와 여러분에게 하나님은 삶의 영순위여야 합니다. 아멘 좀 하세요. 분명 하나님은 그 어떤 일보다 우선시 되어져야 합니다. 저와 여러분의 목숨이 달려있는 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무더운 기후 속에 하루하루 보내는 것이 힘들 것으로 압니다.
그러한 가운데에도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에게 불기둥과 기둥기둥으로 인도하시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런 하나님을 찾기에 우리는 갈급해야 합니다. 한 달에 한 번 돌아오는 대표 기도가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그냥 흘려보내지 마세요. 하나님을 찾을 수 있는 또 한 번의 기회가 온 것입니다. 오히려 감사함으로 그 귀한 자리를 지켜내야 합니다. 바쁘시고 힘드시겠지요. 하지만 하나님을 만나지 않으면 죽을 수밖에 없는 내 자신인 것을 우리가 안다면 아무리 바쁘더라도 아무리 힘들더라도 그 모든 일을 제쳐두고 하나님께 나아갈 것입니다. 그것이 저와 여러분이 사는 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지금 다윗이 아들에게 버림받고 도망치지만 다윗이 마음을 지킬 수 있었던 것은, 사람들의 조롱과 비방 속에서도 마음을 뺏기지 않을 수 있었던 것은 나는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믿는다. 내 영혼아 두려워하지 마. 내 영혼아 낙심하지 마. 내 영혼아 사람의 소리에 귀 기울이지 마. 내 영혼아 소망을 하나님께 두어라. 내 영혼아 하나님께서 일하실 것이다. 내 영혼아, 내 영혼아, 내 영혼아 마음을 빼앗기지 않기 위하여 다윗은 자신의 영을 깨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시온성교회 성도 여러분, 사슴이 물이 없으면 죽는 것과 같이 저와 여러분에게는 그 생명수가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그러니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면 우리는 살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만나시는 일에 조금 더 열심을 내시기를 소망합니다. 한 달에 한 번이라도 좋으니 우리 시온성교회는 금요 예배도 있고 수요 예배도 있습니다. 하나님을 찾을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는 것입니다. 그 시간을 구별하여서 하나님을 찾는 귀한 성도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찬양하겠습니다. 사슴이